미니굴삭기 코마츠 PC03 구매 문의 010-2432-xxxx 판매 물품 미니굴삭기 코마츠 PC03 판매합니다. 판매 지역 경북 경주시 판매자 남현중장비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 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 주세요. 미니굴삭기 0.8톤급 가격은 450만 원 생각하우나 정말 사실분 가격협의 가능하십니다. 판매가격 450만원. 판매자 연락처 0 1 0 2 4 3 2 6 7 2 9 미니굴삭기 코마츠 pc03 판매합니다. 관심있으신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 t t p s i n b a r a m c o m 궁금한 사항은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